언니!
She left her home to find where she belongs.
됐어요?
Her mother's scared to leave her all alone. But she got time and she knows what to figure out. This ain't in a dream, a place where it seems that love will come around. So don't stay.
한번 이야기하려면 둘이 들이밀면서 몇 번씩 쳐다보고 아저씨도 꼭 저게 뭐야 뭐 같아?
될까요? 닦는다고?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와, 아 귀여워. <laughs> 아 진짜. 음.
어머, 제가 닦을게요. 제가 닦을게요.
좋습니다.
괜히 한번 돌아다녀볼까 뒤에. <laughs> 재밌어. 뚝딱. 청소기 밀고 갑자기 돌리고.
아 웃겨. 뭐 하셨어요? 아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아니 근데 이거 뭐지? 음악 들어가면은 유튜브에 저작권 문제 있지 않아요?
아, 저작권.
아, 배경음악은 괜찮더라고요. 그 비지엠으로 제가 저거를 따가지고 비지엠으로 넣는 거면 문제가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는데 가-, 가게에서 나오는 것들은 그런 건 상관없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유튜브 처음이셔서 지금.
궁, 궁금했지. 궁금했죠.
아, 궁금했습니다.
살겠다. 아.
제주도 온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저 방금 왔는데요.
어, 뭐야, 뭐야?
비밀.
아, 비행기 시간 때문에 늦으셨구나.
네, 맞아요. 퇴근을 여섯 시에 하고 여덟 시 비행기 타고 바로 왔어요.
음,
여덟 시 일요일이요.
며칠이나 있다 가세요? 뭐야? 완전
저 사실 이,
몇 시간 안 남았네.
오늘 금요일인데?
이 현, 현생 탈출하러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내려와서 이렇게 먹고 있잖아요.
와,
오늘 알차게 이틀.
그니까요. 알차게. 아, 지금 <laughs> 귀여워.
좋은 노래를 부탁드려요.
자, 인사 한번 해주시죠. <laughs> 대박.
아, 너무 좋다.
진짜.
후각 나올 것 같아.
<laughs> 아, 웃겨.
뭔가 차도 감성하고 있나 봐. 천천히 가.
그니까요.
나도 천천히 가야지.
와, 진짜 예쁘다. 어떻게 이렇게 예뻐? 가시죠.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잠시만요. 아, 귀여워. 네, 됐습니다.
하나 나눠볼까?
아니면 라씨 두 종류 시켜서 조금 나눠
나눠 먹을까요?
어, 완전 좋아요.
어, 좋아요.
경남과였어요.
아, 아, 왜요?
음, 그래요? 한 오 초요?
네, 한 오.
찍고 있어요, 사실.
찍고 있어요.
우리의 모델님!
진짜 쓰리포트 이거 찍어주고 싶다.
아, 웃겨.
됐습니다.
와, 와, 우와, 대박.
와, 엄청 커. 대박.
굉장히 엄청나.
나 진짜 행복해.
제가 음식 사진을 기가 막히게 못, 못 찍어서.
이렇게 못 찍어요? <laughs>
<laughs>
어, 진짜 대박.
감각적인
맛있겠다.
이런 거 진짜 오랜만이야. 이렇게 토스트 이렇게 하고.
맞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차피 먹으려면 어쩔 수 없습니다.
한 입 먹어봐도 되나요?
네.
네, 먹읍시다 이제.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때요?
그냥 인도 커리인데 되게 깔끔하네. 음, 맛있다.
맛있어요?
네. 누가 오자 하였는가요? 백 점 드립니다.
<laughs>
아, 다행이다.
제이 칭찬해.
칭찬 스티커 하나 드릴게요.
진짜.
감사합니다.
사장님도 칭찬해.
와, 토스트 진짜 맛있다.
음.
사장님이
아, 진짜 맛있어. 응.
취향이 좀 맞, 맞네요.
그러니까.
위에 약간 시럽 뿌려가지고.
음,
아야.
전 꿀도 가끔 넣어 먹거든요.
음, 음, 맞아.
저 무조건 꿀.
음.
대박.
우와, 완전 근사해.
음.
감사합니다.
얘가 망고, 얘가 백향과 알맹이 있는 게 백향.
음.
감사합니다.
근데 뭔가 순간순간.
제가 또 인도에서 삼 개월 동안 살다 오지 않았습니까?
진짜?
진짜요? 와, 진짜 멋있다.
학, 학교 수업으로.
음, 어, 삼 개월이나.
솔직히 저는 첫날 와서 술 먹었던 사람들보다 여기 있는 사람이랑 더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아니요. <laughs>
다행이다.
술자리를 원래.
네, 저는 여행 다니면서 계속 파티 있는 제안은 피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저도.
음.
음.
너무 시끄러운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네.
그리고 뭔가
이상, 그러니까 뭐 나쁜 건 아니지만 그 사람들이 노는 방식이 그런 거지만 근데 결이 좀 안 맞더라고요.
음.
안 맞죠. 음,
음. 재미도 없고 그리고 얻는 게 없어. 어.
음.
뭔가 이게 얘기를 하면 좀 편하고 이래야 되는데 시끄럽고 게임하느라 바쁘고 다음 날이면 또 애매하게 아, 아 안녕하세요 이럴 건데.
그래서.
너무 맛있었어요.
또 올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날씨가 최고네요.
언니! 예뻐요! 예쁘다! 어, 조금 더 뒤로 가도 되겠다. 어, 약간 동선이 제가 생각한 동선이 이거.
음.
약간 이런 느낌? 오. 자, 한 명씩 가주시죠.
뭐야 이게?
아, 이게 멈춰도 되는데 한 바퀴만 돌면 되는데. 그러면 <laughs> 일단 보자. 아, 나 한 바퀴 갑시다. 가시죠, 선생님들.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푸른 밤 그 밤 아래.
뭔지 알지?
정치 상태죠. 네, 이제 그 배경의 하나로 그러니까 이 진보 진영 내에서.
어, 너무 예쁘다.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맞아, 인스타에.
인스타 저희 백프랑 게스트하우스 나오거든요.
아, 그래요?
네, 거기 링크 보면 태그만 넣어주면 제가 한번 볼게요.
태그까지.
아싸. <laughs> 와, 너무 귀여워.
어, 아니요. 옆에 숙소라서 가지고 가서 먹으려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응.
음, 맛있어.
아, 진짜요? 금요날인데 왔어.
진짜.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건 들어가도 되나요?
네.
괜찮아요? <laughs> 저희 게하 스텝 친구들이에요.
콘크리트 맨션.
<laughs> 콘크리트 맨션 와주세요.
맨션.
우리 아가들이 게스트를 기다린다고요.
와주세요.
<laughs>
대박.
인정. 짬매랑 해야지.
짬매랑.
진짜 오랜만이다.
못 찾아, 못 찾, 못 참아, 못 참아.
진짜 딱 스무 살 돼서 짬매랑 한 한 달 동안 했었는데.
야, 빨리 자랑해, 저기.
맞아.
<laughs>
<laughs> 아, 웃겨.
짬매랑 한번 갑시다.
네, 저 짬매랑 저 태그해 주실 수 있어요?
짬매랑.
제가 다 빼죠? 모았다가 뺄까요?
시작.
괜찮은 거 같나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근사이. 시작.
뭐가 안 맞은 것 같은데? 맞아요?
이게 맞아?
이거 맞아?
<laughs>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맞나?
몰라.
뚝딱거리는 걸로 하자. 이게 한라봉 크림새우였나요? 아닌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진짜 맛있다. 분들이랑 이렇게 나와서 논 적 있어요? 여기 와서? 한 번도 없어요? 오늘 처음이에요?
사장님 지인분들?
아싸. <laughs> 나 되게 영광스러운 자리잖아.
네.
<laughs> 아싸.
<laughs> 귀여워. 아싸, 아싸, 아싸. 일주일 전에 개화에 왔거든요. 근데 아는 사람이 겹치는 거예요. 얘 친구가 제 친구, 그러니까 제가 아는.
명 겹쳤어요.
진짜 한 다리 건너면 나랑 약간 그런 생각했어요.
그쵸, 그쵸.
약간 아, 왜 좋은 대학 가라고 하는지 알겠다. 왜냐면 같이 하는 동기들이 열정이 가득한 애들이 확률이 높아야 되나? 좋은 대학을 갈수록.
그쵸.
응.
그리고 공부 같은 것도 그 환경이 같이 공부하는 사람도 중요한 게 이게 으쌰으쌰 하면서 서로 이렇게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은.
맞아. 진짜 공감.
네, 엄청 살이 쪘었다가 그 여행 가가지고 인도 삼 개월 가서 막 나뉘, 그러니까 나의 그 자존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되는 게 싫은데.
또 뭐하지? 신메뉴?
음, 신메뉴?
아니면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다 먹었어.
맞아. 근데 어제
세 개?
이번 정류장은 오조엘월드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성산고등학교입니다.
그치.
재밌게 찍어.
네.
아, 같이 찍으려고?
네, 같이 찍으려고요.
어. 네, 해요. 십 분 하고.
그거 차고 와가지고 하는 게 운동을.